삼 판 이선이지?
야,
헌터 삼 판 이 선. 동영이 종족 뭐, 종족 뭐 하실 거예요?
야, 랜덤으로 해, 다.
다 무슨 랜덤으로 형님.
아니, 저, 저 기뉴 테란한대요, 님.
이 대 일인데 무슨 좀 <laughs> 랜덤으로 해.
테란한다고?
아, 형님, 그거 좀 자세 좀 제발 좀 그만 좀
<clears throat> 야,
그러니까 형,
잡으세요, 형님.
이 대 일하는데 랜덤 해주자.
아, 좀 그만 좀 추하게 해, 도구 형.
아,
아니, 이 대 일하는데 랜덤 해주자고.
알겠습니다, 형님. 일단 그럼 첫판 랜덤 하시죠, 형님. 야, 기뉴야, 가능하겠냐?
어, 시작할게요.
아, 도구는 전에, 아, <clears throat> 짜고. 아, 씨발, 좆됐네.
왜, 왜, 왜? 너 뭔데?
테란 걸렸어. 아, 씨발, 테란 할 줄 모르는데 좆됐네.
아, 개소리네, 저거. 근데 내 방송, 내 방송 소리가 왜 들리냐?
진짜 테란 못 나가네. 아, 씨발.
아니, 내 방송 소리 왜 들리냐고. 내 한숨 소리가 왜 또 들려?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뭔 소리야.
나 아니야 하면서 형 약간 멈칫거릴 때 왜 다시 방송 소리 꺼졌어요? 아, 진짜 적당히 형님 추한지 그만 좀 하세요, 진짜.
이만, 이만, 이만 달빵이다.
어.
야, 나, 야, 문제야, 나.
야, 씨발, 테란 진짜 할 줄 모르는데 좆됐네, 이거. bionic 해야 돼, 뭐 해야 돼.
도구 형, 아니 도구 형 왜 멈칫거릴 때 꺼졌냐고요?
야, 문제야, 나 어떻게 해? 야, 문제야, 나 뭐, 뭐해?
뭘 뭐해, 이미 사드론 갈겼겠지.
야, 이거 니네 설마 이거 설계 아니냐? 만다야, 내 거 빨아갖고 오천 원씩 나눠 먹으려고?
와, 형 근데 진짜 의심이 많구나.
아니, 이문주 왜 똑바로 안 하냐, 너? 어, 맞는 거 같은데? 야, 니네 왜 대답이 없어?
아, 게임하고 있잖아요.
아, 잠깐만요.
지금 문주 전에 쳐들어오고 있잖아, 형님.
아이씨.
오, 오, 왜 맞아, 이게, 오!
뭐하냐, 문주야. 이 새끼 마발이지도 않네. 문주야, 뭐하냐, 마발이냐? 뭐하냐고. 야, 막고 있는 거. 아니, 이거 도구 형 아닌데?
나요!
뭔 소리야, 형. 어제 내가 게임하는 걸 봤는데 이거 형 아니구만.
그러니까. 법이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형이야? 형이 막고 있는 드론을 챔버를 어떻게 짓냐고!
<laughs>
아, 이 형 진짜 너무하다, 진짜. 아, 형 진짜, 아, 근데 진짜 이거 너무하다.
아니, 왜?
와, 씨, 진짜.
좀 믿어.
진짜 더럽다, 씨.
<laughs> 아니, 이 새끼들 무슨. 아, 왜 이렇게 못 믿냐? 내가 하는 거라니까.
형.
이거 어떻게 설명해줘, 이게.
아, 근데 진짜, 진짜 더럽다.
야, 이 미친놈.
와, 나, 아니, 나, 나, 아, 진짜 나 고추 걸게. 이거 형 아니야.
야, 너 하지 마!
형이 막고 있는 드론을 챔버로 어떻게 바꾸냐고요.
어, 나 그런 거 하지 말라, 임마.
기뉴다가, 기뉴다가 대슬지고 윤법사랑 왔다 갔다 하면서 컨트롤하는 소리하고 앉았네, 진짜로.
아니, 하지 말라고. 무슨 개 족밥으로 하네.
적당히 해야지, 진짜. 이거 형 아니잖아요.
아니, 야, 이거, 야, 그럼 수도파고 어떻게 인증해줘?
<laughs> 카톡 영상 전화해봐.
인증해줄게, <laughs> 이 새끼야.
카톡 영상 전화해.
야, 씨발, 야, 멈춰봐. 야, 영상통화 이게, 이 새끼. 야, 이거 야, 사람들한테 전화해.
형, 빨리 카톡 영상 전화 줘봐.
이거 보여줘.
아, 형이 줘봐. 영상 전화 걸어, 나한테.
아니, 지금 바로 그렇게.
<laughs>
방송으로 보여줘, 사람들한테.
이거 진짜 형이라고?
아, 미친놈, 사람. 아, 믿지를 못하네. 야, 걸었어, 받아. 야, 형, 맞다니까?
아, 형, 옆으로 봐봐.
어.
원격 아니야, 원격?
야, 원격이 어디가 원격이야. 원격 다 껐는데.
근데 형, 아, 잠시만, 형. 머리 옆으로 볼게 봐봐. 저거 스타, 스타 하면 옆에 뭐야, 그거.
어떻게? 타면 어떻게?
옆에 <laughs>
아, 이거. <laughs> 야, 이 정도는 핸디캡 줘야지.
꺼하자, 형님.
고?
꺼. 그러지 마, 형, 진짜.
아니, 뭐, 씨발, 방풀이지, 뭘 다.
뭐 하는 거야.
아, 씨, 완전 다 죽었어.
<laughs> 아, 쇼타임!
형님, go, go, go.
어우, 씨발, 몰라.
안 통하지.
어, 씨발, 형님 밥 째요.
쇼로로 쇼타임.
적당히 해라.
도구 형한테 갈까, 문주한테 갈까?
적당히 해라.
도구 형한테 갈까, 문주한테 갈까? 도구 형한테 갈까, 문주한테 갈까? 형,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난 럴커, 나, 럴커가 이미 있어.
아, 러, 럴커가 있다고?
올라와.
그럼 문주한테 갈게요, 형님. 감사합니다, 정보. 문주야, 뭐하냐, 임마.
어?
아, 씨발, 좆됐다.
문주야, 문주야, 문주야. 와다다다다다 와다다 싸이의 상태와 증상을 확인하세요. 상태와 <laughs> 증상을 확인하세요. 도구 형님, 친구 죽는데 가만히 있을랍니까? 상태와 증상을 확인하세요.
아, 씨발, 빨래시 당했네.
상태와 증상을 확인하세요. 싸예! 야, starport에서 못 뽑고 있네. Starport 죽여야지. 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 Starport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Stimpak 쓰고요. Starport 와다다다다 와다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와다다다 와다다다 와다다. 아무것도 못했지?
아니,
아무것도 못하고 위로 올라가지? 배틀 뽑고 있어서 미쳐버렸죠?
야, 니네 진짜 적당히 해.
와다다 싸예 와다다다 와다다다.
야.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일도 못하고 개 두드려 맞고 있지?
야, 이 미친 새끼들아, 이거 사기 도박이라고! 이게 씨발, 나 설계지, 이거.
<laughs> 뭔 설계예요?
솔직히 얘기해, 지금이라도 얘기하면 봐줄게.
뭔 설계예요, 형님?
아, 좆됐다, 씨발, 진짜.
아니, 다음 방 만들어.
야, 이게 말이 돼?
빨리 끝낼라니까. 그냥 나가세요. 못 이기는 거 알잖아. 아, 비전 켜줄게. 아씨, 나가라고!
형 근데 그거 아세요? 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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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삭이란 말 아세요 형님? 여기서 시즈 모드 하면 형이 가스 못 캐거든요? 원가스를 아무것도 못하지? 원가스를 아무것도 컨트롤 하는데 마린 바로 사업됐지? 도망가지? 아무것도 못했지? 바로 탱크로 점사 때렸지? 때려버리고 있지? 아무것도 못하지? 탱크로 바 와다다다 와다다 컨트롤 못하지? 컨트롤 못 아무것도 못했지? 못하죠 못하죠 못하죠? 바바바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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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즈 모드 다 됐죠? 다 됐죠? 시즈 모드 사거리 다 됐죠? 그럼 위로 살짝 당겨가지고 바로 hatchery 점사. 아무것도 못하죠? hatchery 점사 hatchery 점사 아무것도 못하죠? 못하죠? 못하 오르르르르르르르르 뮤탈 아무것도 못했지? 컨트롤도 아무것도 못하지? hatchery 점사 해버렸죠? hatchery 점사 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 형님도 멀티 계시는구나. 일꾼이 절로 이동하네? 요 있네. <laughs> 요 있네. <laughs> 일꾼 여기 있네. 우리 도구 형님 멀티가 요 있네. <laughs> 형님 스팀 했습니다. 임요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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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스킨. 어, 뭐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많아? 형 다 죽여버렸지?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 뮤탈 아무것도 못하지? 뮤탈 아무것도 못하지?
아, 도현이 왜 나갔어요? 무조건 이긴 게임인데, 형님.
꺼져, 이 비용신 새끼야. 존나 못하네.
아니, 아니, 형님, 다섯 시에 팩토리 다섯 개 짓고 있었는데 지금 탱크 쭉쭉 나오는데.
아, 아우, 너 해.
아.
아, 나와! 졌어. 어떻게 이겨, 이거를.
아, 형님, 제 지금 앞마당 지금 돌렸는데. 탱크만 좀 나왔으면 무조건 이긴 게임인데, 형님.
아니, 근데 이 새끼들 분명히 이거 설계 같은데, 이거.
아니 형님, 문주랑 저랑 개인 연락톡도 없고 디스코드에서 방금 만나가지고 한 건데 뭔 설계를 합니까? 막말로 형님, 호구 한명 설계하느라도 타짜 영화 보면 육 개월, 아, 삼 개월이 걸리는데 무슨 형님을 어떻게 삼 초 만에 설계를 합니까?
도현, dragoon, dragoon 바로바로 보내요, 형님. 벙커 존나게 때려버려요, 형님. 저 수리비용 들어가게.
그것도 맞지.
하는 중.
죽으면 다이아 복고비 하는 것처럼 그자?
기뉴야, 미안한데 뭐하냐? 또 고쳐갖고 답 나오겠냐?
<laughs>
뮤탈은 없어? 어, 뮤탈은 없어? 이 한마, 이 한마당 토토와? 형님, 쭉쭉 들어가요, 쭉쭉.
확인.
쭉쭉, 쭉쭉, 쭉쭉 오세요, 쭉쭉. 쭉쭉쭉.
<laughs>
야, 요즘에 뭐 신빌드인가? 에스씨비가 일을 안 하고 씨발 공격을 존나게 하네?
이거 이긴 거 맞지?
아, 무조건 이겼죠, 형님.
야, 위에 벙커 또 있는데? 야, 무리하지 마, 빼. 빼! 야, 다 죽잖아!
쭉쭉 들어오세요, 형님. 아, 사, 살짝 빼봐요.
야, 이거만 못, 앞마당만 못 먹게 굶어 죽여도 돼.
형이야, 기뉴도 앞마당에 있는 거 지금 병력 옮겨요, 형님.
응.
들어가, 들어가, 무빙, 무빙. 야, 무빙.
어, 애초에 무탈은 없었어.
확실하게 끝내, 확실하게.
야, 기뉴야, 뭐 탱크 째는 게 예- 예사롭지가 않다. 한 마리 갖다 어떻게 숨어? <laughs>
<laughs> 유후.
감히 이 대 일로 하는데 벙커 하나로 갖다가 버틸라고 해. 어?
<laughs>
감히 원벙커로. 기뉴 에스씨브이 가자마자 lair 취소하고 바로 히드라 올렸죠? <laughs> 걸려들었어.
걸렸어, 걸려들었어, 걸려들었어. 야, 잘 들어. 만다야 미리 올려놨어.
<laughs>
<laughs> 음.
미끼를 던졌을 뿐이고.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형님, dragoon 빼요. Dragoon 빼.
들어가, 들어가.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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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니, Defiler 있어요. Defiler.
어, 쏴. 가는 중.
Dragoon 빼요, 형님. Zealot만, zealot만 들어가야죠. Zealot만.
어, 들어가는 중. 못 나오게 해야 돼.
이게 저 대왕코끼라고 혹시 이름은 들어봤나?
잠시만, 나, 아, 잠시만, 이거 도구형 아니야. 아, 이거 도구형 아니라고. 잠시만, 아, 나,
나라고, 이 전화해.
아, 또 왜, 그- 아, 또 왜
아, 이거, 아니,
지금 전화해.
그래.
지금 바로 전화해.
도구형 아니라고. 형이 이 정도 한다고요?
오케이.
어, 나 이 정도야. 어, 나 이 정도야.
리니지 들어갈게.
적당해. 나 이 정도야.
고생했다.
잘 쓸게.
그리고, 그리고 기뉴야 미안한데 도구 형은 뭐 한 거 없어.
고맙다.
내가 좀 많이 했다.
음.